안녕하세요. 하임전자의 하임e입니다. 매주 금요일에 만나는 하임e의 태양광 소식입니다. 한국에너지공단 규정 재개정 예고에 따르면 공급인증서 발급 및 거래시장 운영에 관한 규칙에 태양광 풍력 고정가격 계약기간은 계약일로부터 20년을 원칙으로 하되 필요한 경우 계약기간을 단축 또는 연장할 수 있다는 문구를 넣을 예정입니다. 규칙 개정안은 5월 11일까지 의견을 받습니다. 즉, 태양광과 풍력 고정가격 계약이 20년 계약기간만 있던 것에서 15년, 10년, 25년 계약기간도 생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태양광 풍력 발전 사업자는 전력을 판매할 때 고정가격 계약이나 현물시장 두 가지 중 하나를 고를 수 있습니다. 고정가격 계약은 20년 동안 고정가격으로 전력을 판매하는 계약이고, 현물시장은 실시간 시장 상황에 따라 가격이 변동되는 시장입니다. 조단위 규모로 사업을 벌이는 풍력사업자는 모든 사업자들이 고정가격 계약을 체결합니다. 사업 준공 이전에 고정가격 계약을 체결하고 발전 수익을 보장받아야 금융권으로부터 자금 조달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비교적 사업 규모가 작은 태양광 사업자들은 고정가격 계약 혹은 현물시장을 이용합니다. 일부 태양광 사업자들이 고정가격 계약 기간 단축을 요구하는 이유입니다. 이들은 현물시장 가격이 고정가격 계약 체결가보다 급등하면 고정가격 계약에서 빠져나와 현물시장에서 거래하기를 원합니다. 이번 규칙 개정은 제주도에 시범 운영되는 재생에너지 입찰제도에 맞춰서 시행된 것으로도 풀이되며 재생에너지 입찰제도는 전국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또한 정부는 RPS 폐지 이후 재생에너지 경매제도로의 전환을 추진 중입니다. 즉, 재생에너지 정책 개편 과정에 따라 고정가격 계약 사업자들을 새로 도입될 제도로 빠르게 유입시켜야 할 필요성이 생길 수 있다는 의미로 보이며, 이는 고정가격 계약 계약기간을 짧게 하면 가능할 것입니다. 다만 풍력발전 사업자들은 계약기간 단축을 우려할 수 있는 만큼 오히려 연장해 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에너지공단 관계자는 제도 개편에 들어가면 생각하지 못한 계약 행태가 필요할 수 있어 단축 및 연장이라는 표현을 넣은 것이라며 풍력은 계약기간 연장 쪽으로 검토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올해부터 고정가격 계약 기간 단축 및 연장하는 것을 넣을지는 검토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태양광 스트링 인버터 전문회사 하임전자 주식회사는 맘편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품질보상제 실시, 모니터링 무상 제공, 사용 전 검사 시 제공되는 드론 항공 촬영, 더 자세한 내용은 하임전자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임이의 태양광 소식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